안녕하세요. 극지톡톡 오늘의 이야기, 불타는 얼음을 들어보셨나요? 불과 얼음은 상반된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요. 이 두 성질을 모두 가진 특별한 물질이 바로 불타는 얼음 가스 hydrate랍니다. 그럼 가스 hydrate와 극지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가스 hydrate는 영구동토나 심해저의 영 도씨 이하의 저온, 약 삼십 기압 이상의 고압 상태에서 물과 결합해 형성된 고체 에너지원으로 모양이 드라이 아이스와 비슷하며 불을 붙이면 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불타는 얼음이라고 불린답니다. 천연가스와 얼음의 물리적 결합으로 생성된 결정 형태의 천연자원으로 주성분이 메탄이어서 메탄 hydrate라고도 부르기도 한답니다. 가스 hydrate는 이산화탄소와 유해 물질을 덜 배출하는 청정 에너지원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가스 hydrate는 압력이 높고 온도가 낮은 대륙 가장자리의 바닷속이나 남극, 알래스카 등 영구동토의 지하에 많은 양이 매장되어 있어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북극 지역에서만 전 세계 매장량의 약 이십 퍼센트가 부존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천 년 초부터 극지연구소는 극지에서의 가스 hydrate 연구를 시작하여 이천이 년 남극 세종기지가 위치하고 있는 남극반도 해역에서 국내 천연가스 소비량의 이백 배에 해당하는 가스 hydrate의 부존량을 확인하기도 했답니다. 그런데 가스 hydrate는 청정 에너지이지만 대기 중에 방출되면 이산화탄소에 비해 약 이십오 배에 달하는 온실효과를 발생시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극지는 다른 지역에 비해 가스 hydrate의 부존량이 높은 지역이긴 하지만 환경 변화에도 매우 민감한 지역이에요. 지구온난화는 극지 지역의 가스 hydrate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그 속에 갇혀있던 메탄가스를 방출시켜 지구온난화를 증폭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불타는 얼음 가스 hydrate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가스 hydrate를 안전하고 유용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탐사와 연구활동이 충분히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극지 이야기로 만나기로 해요.